에스이씨가 솔라나, XRP, 도지코인, 암호화폐 현물 ETF 승인을 앞두고 있다고 합니다. 상장 절차를 간소화하고 프레임워크를 검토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. 자, 에스이씨가 이제는 코인에 대해서 점점 긍정적인 스탠스로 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장이 좋잖아요. 그러면은 좋은 기사들이 계속 나옵니다. 희한하게 하나같이 되게 약속이라도 했듯이 좋은 기사들이 나오는 거예요. 어, 사람들이 이제 이더리움을 딱 보면은 어, 생각보다 이더리움 최근에 많이 올랐네 라고 생각합니다. 이더리움도 매일매일 조금씩 일 퍼센트씩 점진적으로 상승하고 있어요. 비트코인이 지금 보시면은 차트가 이렇게 약간 횡보하는 느낌 보이지만 이더리움은 약간 우상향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이더리움이 오른다, 뭘 뜻하냐? 알트코인 시즌을 뜻합니다. 이제 여러 달에 걸쳐서 이제 금융회사들이 이제 솔라나라든지 엑스알피라든지 도지코인들을 ETF 승인 제안서를 냈습니다. 하지만 지금 현재 이티에프를 통한 건 솔라나밖에 없잖아요. 솔라나는 온전히 어, staking까지 포함한 이티에프였습니다. 그래서 각 코인을 대표하는 대표자들이 에스이씨와 대화를 했는데 에스이씨가 이렇게 얘기를 했답니다. 우려했던 내용은 다 건설적이다. 좋은 지표다. 언젠가인지 결정나지 않았지만 긍정적으로 생각하겠다라고 했고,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뭐라고 했, 했어요? 미국을 암호화폐 수도를 만들겠다고 약속했잖아요. 근데 이제 트럼프가 얘기한 게 우리가 비트코인의 수도가 되겠다 이렇게 얘기를 안 했거든요. 암호화폐 수도가 되겠다고 하거든요. 그리고 또 새로운 SEC 위원장이죠. 폴 애킨스를 포함해서 암호화폐 친화적 규제를 하겠다라고 했습니다. 그렇다면은 암호화폐라고 하면은 비트코인뿐만 아니잖아요. 다른 이더리움이나 리플, 비엔비, 솔라나도 암호화폐지 않습니까? 이런 것들도 또한 긍정적으로 가져가겠다라는 거죠. 그래서 더 우호적인 환경에서 다양한 암호화폐 펀드 출시를 하려고 한다라고 했고.